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하루에 1만 명씩 늘어나는 구조, 스타네트워크 유저수 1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들인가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네트워크. 일단은 메시지를 봐보면, 메시지가 아니라 링크를 좀 봐봅시다. 스타네트워크는 100만 명 이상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더 이상 진행되는 게 없어요. 빅립 리미티드 해가지고 이 빅립 리미티드 이거 딱 하나만 있고 다른 게 없어요. 웹사이트 들어가 보면 역시나 굉장히 초라해요. 뉴스가 나와 있는데 최근에 보니까 6월 18일자로 1120만 명 돌파했다는 내용이 나와요. 근데 항상 똑같지만 계속하자, 계속하자, 그죠? 기록했다, 계속하자, 다 똑같아요. 자, 기록했다, 계속하자, 기록했다, 계속하자. 이게 웃기다는 거예요. 정말 웃겨요. 보면은 이제 일자 이거 의미도 없어. 대충 정리만 좀 했는데 이렇게 돼 있죠. 1190만 명, 1110만 명. 텀이 15일 만에 이렇게 늘어났어요. 20만 명이. 그리고 15일에서 6일까지, 또 15일에 6일 하면은 대충 22일 만에 20만 명 늘어났고, 그 다음에 10만 명 늘어날 때까지는 12일이 걸렸습니다. 이런 텀을 쭉 계산해 보면은 그래도 평균적으로 10일에 10만 명, 아니 하루에 대략 한 1만 명 정도는 늘어난다. 그냥 좋게 얘기해서 한 달에 30만 명씩 늘어난다고 하면은 1년에 얼마입니까? 360만 명이 늘어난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계속해서 반감기도 있고 움직임도 굉장히 빠르고 줄어드는 속도 폭도 있지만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예요. 진짜 유저수가 맨날 이렇게 늘어나면 뭐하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심각하다라는 걸 느껴야 돼요. 백날 유저수만 늘어나면 뭐합니까? 실질적으로 뭔가의 움직임이 한 개도 없는 걸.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을 굉장히 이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이런 거 좀 살펴보고, 자, 인원이 뭐 계속해서 늘어나는 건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고, 쭉 내려보면은 계속해서 뭐 인원도 늘어나고 했는데 실제로 이 화력이 옛날에 비해서 많이 죽었다라는 느낌이 들 겁니다. 스타네트워크가 현재 하고 있는 거 사실상 보여지기에는 없습니다. 당연히 저도 이거에 대해서 의문점이 많이 들고 솔직히 이걸 믿고 가져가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좀 들 정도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쭉 살펴봤을 때는 그렇게 긍정적으로만 보여지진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보면은 이 스타네트워크는 100만 명 이상 다운로드 했다라는 걸 보는데 일단 하나씩 좀 살펴보자고 했죠. 1110만 명을 돌파했다는 게 6월 6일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1120만 명을 돌파했다는 게 6월 18일에 나왔으니까 12일 만에 10만 명이 늘어난 겁니다. 12일 만에. 이렇게 좀 생각을 한번 해보면요. 10일 만에 10만 명 늘어났다는 건 하루에 대략 한 9천 명 정도는 늘어났다 라는 이런 뜻으로 보여집니다. 9천 명 좀 안 돼요. 한 8천, 한 800명 정도는 되지 않을까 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어느 세월에 가냐. 8,800에다가 여러분들이 곱해봐요. 얼마? 30을 곱해봐요. 한 달 내내도 그렇게 많은 인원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젠 깨달으셔야 돼요. 스타네트워크는 백날 제가 설명해도 진짜 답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인원수 절대 안 늘어요. 그리고 인원수를 얘네가 조작질하고 있는지 공지하고 있는지 이런 건 어떻게 알았냐라고 하면은 사실 트위터에 떠도는 스타네트워크의 방향성과 내용들만 봐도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타네트워크 자체를 긍정적으로 보진 않는다. 이 스타네트워크를 보면 트위터에서 검색을 해봐도 딱히 뭐가 나오는 게 없어요. 아스타네트워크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다 아스타네트워크지 뭔가 스타네트워크를 추천하거나 홍보하는 사람 자체가 찾기가 힘듭니다. 이 정도는 돼야 뭔가 좀 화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정도의 화력도 안 나온다? 이거는 상당히 큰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스타네트워크 좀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타네트워크는 현재 이런 상태다. 아무리 그 누가 스타네트워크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차이를 볼까요? 파이네트워크로 검색했을 때는 어때요? 이렇게 계속해서 뭔가 파이에 대한 연관성 있는 글들이 계속 등재가 돼야 되는 게 이게 정상이라는 거죠. 이렇게 안 되잖아요? 이거 굉장히 심각한 거라고 보면 돼요. 근데 스타네트워크는 계속해서 10만 명씩 늘어나고 있고, 근데 이 텀이 점점 길어졌다 짧아졌다 일정하지도 않을 뿐더러 사람들이 실제로 이만큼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도 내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스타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처음에는 정말 강력한 이런 프로젝트였다면 지금은 조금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스타네트워크는 어떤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뒤에 제가 재밌는 컨텐츠, 여러분들 앱테크로 하기 적절한 컨텐츠 하나 소개해드릴 거니까 그건에서 현금 인출 이런 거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번 여러분들 보시고 빠르게 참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들어보셨습니까? 출석 체크만 하면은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포인트를 받으면은 이게 여러분들 1포인트에 뭡니까? 1원이라 가지고 그냥 현금 출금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기프티콘으로, 각종 기프티콘으로 이렇게 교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현금도 가능하고요. 자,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좋아요. 자, 출석 체크, 그리고 광고, 그냥 타이머 채우고, 그리고 좋아요, 이런 걸 눌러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획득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관심사 검색하면은 뭐 3번 검색하면 30포인트, 그리고 영상 시청 시에 최대 180포인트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주일 단위로 봤을 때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벌 수 있어요. 한 5,000원에서 7,000원은 최소한 벌 수 있고, 만약에 이거 여유 있게 한다고 해도 한 달에 여러분들이 15,000원 이상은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앱 제가 영상 아래 가입좌표 남겨놓을 테니까 빠르게 참여하셔가지고 모두들 다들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